혹시 알고 챙긴 건가? 상향원서가 먹히냐가 생기부에 따라 달라진다. 수임이 생기부의 가장 큰 문제점은 이런 건 아무 의미 없어. 경영 무쇠가 돼야 돼. 기입을 할 때는 세 가지만 기억하면 돼. 한 번의 비중이 크면 괜찮은 생기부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임이네 집 맞나요?
네, 맞아요.
수임이 안녕. 나 과외하러 온 민영쌤이야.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손소독 한 번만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자, 또 중요하죠.
선생님 완전 팬이에요. 저 유튜브 완전 잘 보고 있어요.
아유. 아, 진짜 안 그래도 어머님이 어찌나 우리 수임이가 쌤 팬이라고 하던지.
네. 아, 진짜요?
네, 사진 한 장 찍어줘?
네, 저 이따가 끝나고.
아, 그래?
<laughs>
아, 그나저나 여기 캣타워 보니까 고양이 키우나 본데 고양이 있어?
맞아요, 맞아요. 저희 고양이 있는데 계속 과외 할 때마다 그냥 방에 들어가가지고 안 나오더라고요.
지금 있어? 어. 나 한번 불러봐도 돼?
네.
이거 안 좋아하나 봐.
선생님 간식 드실래요?
간식 너무 좋지. 맛있겠다. 이렇게 찢어 먹어야 맛있는 거 아는 사람.
아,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아예 찢어 먹어야 돼.
뭔지 알죠, 알죠.
이 맛없는 거부터. 하나 먹을래?
아, 네. 감사합니다. 근데 선생님 엄마한테 들으니까 입시 컨설턴트시라던데 그럼 주로 어떤 내용을 컨설팅 하시는 거예요?
응. 응, 응, 응. 나는 과목 관련된 건 아니고 내 성적을 가지고 오면 어떤 대학에 어떤 원서를 쓰는 게 제일 유리할지를 골라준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네. 저는 지금 사실 수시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음,
전에 사실 오셨던 과외 선생님이 수능 만점 타셨단 말이에요.
그치. 나 슬쩍 봤는데, 어.
아, 진짜요? 홀려서 아, 잠깐 정시해볼까? 생각을 했는데 이제 막상 하려니까 아, 나랑 안 맞다 이러고 맞거든요.
음, 그럼 수시는 어느 전형 생각하고 있어?
내신은 평균 4등급인데 이걸로 교과로 가면은 제가 가고 싶은 데를 못 갈 것 같아서 네, 그래서 생기부를 챙기고 싶거든요.
오, 4등급. 그치? 학종은 아무래도 생기부 내용을 같이 보니까 4점대에서 조금 올리면 승산이 조금 있거든?
네.
그래서 내신이 좀 부족한 예비고이들은 생기부를 챙겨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러면 컨설팅으로 이런 학종 같은 거 많이 해보셨어요?
2점 초반까지는 연고대 1차를 좀 많이 합격시켰던 것 같아.
그럼 저도 내년에 만약에 성적 2점대로 올리면 저도 그렇게 만들어주실 수 있으시겠네요?
그럼 내 생기부는 잘 챙겼겠지?
그래도 활동 이것저것 몇 개 한 거 있어서 기록은 다 했거든요.
음, 음, 음.
동아리 한 거랑 수업 시간에 발표한 거랑 그리고 상 받은 거랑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수상은 안 들어가는 건 알고 있지?
수상 많으면 좋은 거 아니에요? 저 그렇게 들었는데.
지금 고1들부터 수상은 없어져서 대입에 반영이 안 돼. 자, 내가 다시 정리해줄게. 일단 없어진 건 수상이랑 봉사랑 독서, 그리고 남아있는 게 자동진이라고 해서 자율동아리 진로, 그리고 세특 이렇게 남았지.
자동진.
혹시 알고 챙긴 건가?
어? 저 몰랐어요. 저 아무도 안 알려주던데.
아마 알려줬는데 너가 안 들은 건 아니겠지?
생기부로 내신을 얼마나 커버할 수 있는 거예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내신이긴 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신이 막 4.5인데 서울대를 붙는다. 이건 어렵겠지? 어느 정도 라인이 내신으로 정해지는데 그 안에서 상향원서가 먹히냐가 생기부에 따라 달라진다고 보면 될 것 같아. 교과 컷이 학종 컷보다 훨씬 높아. 그러니까 내신이 낮은데도 붙을 수 있는 건 학종인 거지.
챙기긴 해야겠네요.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마침 곧 또 생기부 마감이잖아요.
응.
그래서 저희 담임 선생님이 확인하라고 이 생기부 뽑아주셨거든요.
오, 좋아, 좋아.
이거 보면서 같이 설명해 주시면 안 돼요?
응. 아이, 너무 좋지. 근데 수임이가 가고 싶은 학과가 어디야?
딱 보셨을 때 저 어디과 가고 싶은 것처럼 보여요?
그걸 모르겠어서 물어보는 건데.
제가 확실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나마 그래도 대학마다 경영학과는 있으니까 폭이 넓은 경영학과를 생각하고 만들긴 했는데.
아, 그렇구만. 아, 일단 지금은 경영에 대한 흥미가 보이지 않기도 하고, 지금 얘기하는 걸 들어보니까 본인도 확실하지 않은 것 같아서 꿈이 좀 바뀔 수도 있는 거네?
네. 네. 어, 그쵸. 근데 진로 바뀌면 대학에서 안 좋게 보지 않아요?
그렇게 생각하는 학생들이 많은데 전혀 상관없어. 이건 실제로 내가 대학교 교수님한테 여쭤본 적이 있거든? 막, 교수님, 그 생기부에서 꿈 바뀌어도 되나요?
네.
라고 했는데 교수님이 근데 너네 대학생인데 너네는 꿈이 뭔지 정했어?
네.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야. 고등학생 시절에는 어느 정도 꿈이 바뀔 수 있는 걸 당연히 감안을 하신다는 거지. 근데 다만 꿈이 바뀌기 전이나 후에 좀 충실하게 생기부가 채워져 있어야 괜찮은 거지. 그리고 실제로 너네 선배들 대학 간 걸 봐도 거의 대부분이 꿈을 바꿔. 이번에 소식 들었던 친구 중에 거의 3년 내내 의대, 약대 얘기만 하다가 스카이 전기를 붙은 친구가 있었거든.
전기요?
그러니까 너무 관련성이 없지.
네.
바꾸는 건 크게 상관없다고 생각해도 될 것 같아.
그러면 저는 그럼 지금 제 생기부 내용을 좀 바꾸긴 해야겠죠?
바꾸긴 해야 되는데 일단은 진로를 바꾼다기보단 경영에 대해 좀 더 깊게 쓰는 방향으로 바꾸는 게 필요할 것 같아. 자, 생기부 보면서 이야기를 해볼게. 지금 수임이 생기부의 가장 큰 문제점은 단순 묘사가 너무 많다는 거야. 일단 수임이가 희망하는 계열이 경영학과잖아.
네.
근데 여기 보면 독서 토론 캠프에서 AI를 주제로 토론을 했다. 이것도 관련이 없지. 안락사에 찬성하는가? 1도 관련이 없어요. 그래서 너가 학과를 한번 정했으면 경영 무쇠가 돼야 돼. 그러니까 눈 감고 생기부 어디를 탁 찍었을 때 경영 이야기가 나올 수 있게끔.
그 정도로요?
그치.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써야 되는 거예요?
항목별로 하나씩 보자. 일단은 어 잠깐만. 자, 이거 미인정 결과 아니야?
아, 근데 이거 상황이 어쩔 수 없었거든요.
음.
근데 이거 마이너스겠죠? 많이 안 좋게 볼까요?
이게 인정되는 결과나 변결 같은 건 괜찮은데 미인정은 변명할 여지가 없어서 아무래도 있으면 안 좋긴 하지.
네. 음,
근데 그나마 다행히 지금 한 번이니까 앞으로 절대 싸우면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학교 행사도 나름 많이 했거든요.
일단 자율활동에 쓸데없는 활동들이 좀 많아. 예를 들어서 소방교육이나 체육대회 별로 의미가 없지.
음.
얘네는 최대한 글자 수를 줄이고 나머지에 많은 글자 수를 할애해야 돼.
나머지가 어떤 건데요?
여기서는 독서 토론 캠프 같은 게 좀 살붙이기 좋잖아.
네.
경영에 연결시킬 건덕지가 많은 게 독서 관련 활동이니까 독서의 글자 수를 늘리면 좋지. 어떤 방향으로?
음.
경영 관련된 방향으로. 아니면 뭐 예를 들어 수학 캠프에 참여를 했다.
네.
수학의 확통이 경영이랑 관련이 좀 있으니까 확통 부분에 연결시켜서 뭐 소규모로 실제로 통계값을 유출해보기도 하고 경영 통계 이론이랑 연결시켜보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 수학 캠프지만 경영스러운 생기부를 만들 수가 있겠지.
음.
사실 자율활동보다 관리하기 더 좋고 중요한 게 동아리 활동이야. 동아리는 100% 학생들이 좀 자율적으로 할 수가 있어서 아예 내가 원하는 내용으로 다 채울 수가 있지.
저 동아리 나름 그래도 열심히 해요. 저 시사토론이랑 영어 단어 외우는 동아리 그거 진짜 열심히 했어요.
음, 음. 열심히 하긴 했네.
저
근데 이게 학종에 유의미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연결을 지어라.
어떻게 할까? 시사토론이나 영어가 경영이랑 연결이 될까?
경영 용어에 영어가 좀 쓸 것 같긴 한데.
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아, 진짜요?
그렇게 접근하면 돼.
오.
일단 갑자기 영어 관련된 경영 용어가 땅 떠오르진 않으니까 인터넷에 검색해 볼 수가 있잖아.
네.
뭐 경영 관련 영어 용어 이런 식으로 본인이 생각해낸 걸 검색하는 것만으로도 시작을 할 수가 있지.
음.
그리고 시사 동아리 관련해서는 뭐 마케팅 계열에서 좀 요즘 핫한 마케팅 기법이 있을 거야. 그런 걸 조사하면 시사 토론 동아리에도 넣을 수가 있겠지.
제가 그걸 연관을 찾았어요.
응.
그러면은 쓰는 건 어떻게 써야 돼요?
동아리에 기입을 할 때는 세 가지만 기억하면 돼. 하나가 계기고, 그 다음이 학습 내용, 그 다음 배운 점, 그 주제를 왜 공부하게 됐는지, 거기서 어떤 걸 공부했는지, 배운 점은 뭔지가 들어가면 될 것 같아.
네.
응.
근데 경영 모세가 되라고 하셨잖아요.
그치.
다 경영만 쓰면 계속 우려먹는 듯한 느낌이 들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그 우려먹는 느낌은 실제로 다양성이라는 측면에서 좀 보완을 해줘야 돼. 일단 방법이 두 개가 있어.
음,
첫 번째는 경영 무쇠를 하되 경영에 대해 되게 많은 이야기를 쓰는 거지. 사실 경영에도 분야가 되게 많아. 뭐 경영 정보도 있고 마케팅도 있고 국제 경영도 있고 뭐 다양한 경영 얘기를 할 수가 있지.
네.
두 번째는 2학년 1학기 정도까지는 괜찮은 건데 학과를 좀 걸쳐 놓는 거야. 뭐 경영이랑 뭐 미디어를 같이 준비한다거나 좀 제2외국어 있잖아. 어문 계열을 같이 짬뽕에 놓는다거나 이렇게 준비를 하다가 나중에 하나로 좁히는 거지.
네. 그러면 그 두 학과 내용을 다 써도 된다는 말씀이시죠?
그치? 뭐 동아리에는 경영을 쓰고 세특에는 제2외국어를 쓰고 그다음 짬뽕에서도 하나 쓰고.
오, 세특은요? 세특이 제일 어려운 게 솔직히 수업 시간에는 제가 수업 잘 듣는 것밖에 따로 할 게 없잖아요.
그치, 그치. 세특에 내가 개입할 여지를 만들어 놔야 돼.
어떻게 해요?
일단 구체적으로는 과목별로 아까 얘기한 것처럼 경영 무쇠가 되는 게 제일 좋아. 예를 들어서 뭐 국어 비문학 지문을 읽다가 뭐 기업의 구조에 대한 제시문을 읽었고 거기 기반해서 기업 구조에 대해 조사를 했다.
라고 하면서 조사한 내용을 써주면 제일 좋겠지. 과목이랑 연관성은 조금 있어야 돼서 국어 시간에는 비문학이랑 연결을 시키고 중국어 시간에는 중국에 진출한 우리나라 기업 성과라던가 아니면 사회적인 위치 같은 걸 고려하면 좀 더 좋겠지.
아, 그러면은 그 학과에 대한 공부를 좀 일단 좀 해야겠네요.
그치.
이런 거 가져가도 사실 저희 담임쌤 엄청 까칠하시거든요. 그래서 막 안 써준다 그러면 어떡해요?
음,
근데 그런 얘기를 조금 들었는데 세특은 특히 선생님들이랑 좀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게 중요해서 막 선생님 이거 써주세요 이렇게 하면 당연히 안 써주시고 수업도 좀 열심히 듣고 호의적인 관계를 쌓는 게 중요한 것 같아.
네.
싸우지 말고 인성 파탄난 짓 하지 말고.
저 인성 파탄자는 아니고요.
요 정도?
관계도 중요한데 너가 발표나 과제 제출 같은 걸 좀 잘 활용해야 돼. 그거를 그냥 무지성으로 아무 주제나 하면 안 되고 내가 희망하는 학과와 관련된 주제로 발표하거나 보고서를 쓰면 그게 자연스럽게 세특에 들어가니까.
선생님에 따라 다르긴 한데 막 발표랑 과제 많이 안 내주시는 선생님도 있잖아요. 그냥 수업만 하시는 선생님들.
그치. 응.
그럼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먼저 여쭤보는 것도 좋을 것 같거든. 뭐 선생님 저 세특에 이거 쓰고 싶은데 혹시 뭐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아, 네.
이렇게 먼저 물어보면 아마 솔루션을 주시지 않을까.
음.
근데 일단은 챙겨주시는 선생님 과목 위주로 하는 게 맞기는 하지.
이렇게 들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막상 쓰려니까 표현을 구체적으로 생각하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이 표현만큼은 피해라 아니면은 이 표현만큼은 꼭 넣어라 이런 게 있나요?
그치. 응.
꼭 피해야 할 표현을 알려줄게. 뻘짓 문장이 교사의 평가가 들어가는 거야. 자, 요것도 보면 수업 시간에 발표하는 적극적인 모습을 보임. 이거 약간 교사의 평가잖아?
네.
요런 건 아무 의미 없어. 발표를 했으면 적극적이라고 칭찬할 게 아니라 어떤 내용에 대해 발표를 했는지, 문학 작품은 어떤 작품을 발표했는지 이렇게 팩트 위주로 써주는 게 좋지. 교사의 칭찬은 크게 의미는 없다.
근데 앞으로 계속 하나하나씩 선생님한테 제가 계속 이렇게 상담을 받을 순 없잖아요.
왜 뭐 매주 오기로 했는데 뭐 하면 되지.
뭐 그건 모르는 거긴 하지만 저 혼자서는 제 생기부가 좋은 생기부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약간 장수가 보통 기준이라고 하던데 맞아요?
음,
그치. 근데 장수는 이제 생기부 항목이 많이 줄어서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고, 생기부를 구성하는 게 첫 번째는 단순 묘사.
네.
뭐 내가 소방교육에 참여했다.
아, 쌤이 하지 말라고 한 거.
단순 묘사? 어.
그리고 두 번째가 교사의 평가.
그것도 쌤이 하지 말라고 한 거.
아, 그럼.
그리고 세 번째가 객관적인 팩트야. 한 번의 비중이 크면 괜찮은 생기부다라고 스스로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일단 내가 제일 강조하고 싶은 건 시험 기간엔 생기부 신경 쓰면 안 돼. 중간 기말 기간엔 무조건 내신만 해야 되고, 기말이 끝나고 생기부 입력하는 기간이 있을 거야.
어, 맞다. 네.
그때 뭐 일주일 정도 하면 충분하지.
근데 막 기억이 안 나면 어떡해요? 한 학기 동안 뭘 했는지.
근데 그때 이제 본격적으로 조사를 하는 거지. 학기 중에는 그냥 주제 정도만 잡아놓고.
그리고 고1 마감하기 전에 선생님 뵈서 진짜 다행이네요.
그러게, 수임이 나 안 왔으면 진짜 이대로 끝날 뻔했네, 생기부.
그니까요. 선생님, 근데 저희 시간이 벌써 다 됐어요.
그러게, 시간 진짜 순삭이다.
선생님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수임이도.
고생했고 생기부 꼭 챙겨. 알겠지?
네, 제가 <laughs> 알겠습니다.
기말도 잘 보고. 응, 그럼 다음 주에 보자.
안녕히 가세요. 제가 엄마한테 연락드릴게요.
안녕. 안녕.
과외하러 온 김현서다. 시험은 한 번에 거의 다 붙었죠. 사람들이 나 문돌이라고 하지만 지금 IT 회사 대표잖아. 좀 오늘 쓴소리를 할 수도 있어요. 시험의 목표랑 목적이 다 다른데 맞는 방식을 찾아가야 돼. 영어 공부를 그래서 하라는 거야. 돈 많이 버는 기술 알아? 근데 왜 대학을 안 가? 일단 가. 대부분 사람들이 시간이 없다는 건 내가 보기엔 핑계야. 적당히 집에서 놀고 싶지. 나도 그런데 어떻게 하면 좋냐 우리.